예수를 믿는 성도는 죽은 뒤에 어디로 갈까요? 많은 크리스천들은 죽은 뒤 인간의 영혼이 천국이나 지옥으로 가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일까요? 성경은 성도가 죽은 뒤 운명이 어떻게 된다고 가르칠까요? 많은 크리스천들은 성도가 죽은 뒤에 천국에 간다고 생각하지만 이 생각에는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느냐? 자, 우선 성경이 말하는 천국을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천국은 하나님 나라와 동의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역사의 끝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정의와 공평으로 통치하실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하늘에서 땅으로 임하는 나라이며 이 땅에 완성될 나라입니다. 따라서 신약성경이 가르치는 성도의 소망은 역사의 끝에 완성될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를 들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천국을 소망하는 성도를 신랑이 오시기를 기다리는 열 명의 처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즉 천국 소망은 그리스도의 재림 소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십삼 장의 천국 비유 중 그물 비유는 천국을 그물로 물고기를 잡은 뒤 좋은 고기와 못된 고기를 구분하는 것에 비유하는데요. 이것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세상 끝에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인간을 양과 염소로 가르는 장면과 겹칩니다. 여기서 천국 소망은 최후의 심판 사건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신약 성경에서 성도의 천국 소망은 역사의 끝에 완성될 천국에 들어가는 것에 대한 소망이지 죽은 뒤 맞이하게 될 운명에 관한 소망이 아닙니다. 성경의 가르침에 따르면 천국은 부활의 몸을 입고 들어가는 나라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서 바울은 말하기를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의 현재 몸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인데요. 하지만 그리스도의 재림의 순간에 우리의 몸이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으로 변화될 것인데 바로 그 변화된 부활의 몸을 입고서는 천국, 곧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많은 크리스천들은 죽은 뒤 육체와 분리된 영혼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천국은 부활의 몸으로 들어가는 나라이지 영혼만으로 들어가는 나라가 아닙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궁극적 소망은 종말, 즉 역사의 끝입니다. 그때 그리스도의 재림, 부활, 새 하늘과 새 땅의 창조, 심판, 그리고 천국과 지옥 등이 전부 세트로 묶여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제는 세상 끝이 오기 전에 성도가 죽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주제와 관련된 논쟁을 중간 상태 논쟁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중간 상태라는 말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 이 말은 성도가 죽은 뒤 곧바로 천국이나 지옥으로 들어가서 궁극적 운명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중간 상태는 궁극적 목적지가 아니라 기다림의 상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즉 개별 성도는 죽은 뒤 중간 상태에 머무르면서 궁극적 운명의 때까지 기다림의 상태에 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문제는 성경이 세상 끝에 대해서는 꽤 많은 가르침을 주지만 중간 상태에 대해서는 별로 많은 가르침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중간 상태에 대해서는 많은 혼란을 겪게 됩니다. 중간 상태에 대해서는 누구도 확정적으로 결론을 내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많지는 않아도 중간 상태에 대해서 소망할 수 있도록 성경에 몇 가지 가르침을 주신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근거로 중간 상태에 대해서 대략의 윤곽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상태에 대해서 몇 가지 이론이 있는데 여기서는 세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중간 상태에 대한 가톨릭 교회의 가르침은 연옥설입니다. 연옥설은 오 세기 때부터 서서히 출현하기 시작해서 십이 세기에 완성된 교리입니다. 연옥설은 한마디로 죽은 자의 영혼이 연옥에 들어가서 죄를 씻고 정화한다는 교리입니다. 그럼 누가 연옥에 들어갈까요?
아우구스티누스에 의하면 인간은 전적으로 선한 선인, 전적으로 선하지는 않은 선인, 전적으로 악하지는 않은 악인, 전적으로 악한 악인, 이 네 부류로 나뉩니다. 전적으로 선한 선인은 죽은 뒤 곧바로 천국에 가고 전적으로 악한 악인은 바로 지옥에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와 세 번째 부류에 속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연옥에 가서 지은 죄를 불로써 정화할 때까지 대기해야 한다고 합니다. 연옥설의 성경적 근거는 매우 희박합니다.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한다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못하리라고 했는데 여기 오는 세상이라고 하는 표현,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뒤 지하의 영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다는 지하 감옥 구절, 외경 마카베오 하권 십이 장의 어느 구절, 이러한 것들을 연옥설의 근거로 보기는 합니다만 연옥설은 성경적 근거가 별로 없는 교리이기 때문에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얻지.
두 번째는 영혼 수면설입니다. 영혼 수면설은 죽은 뒤에 부활의 때까지 몸과 함께 영혼이 잠든 상태로 머무른다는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인간의 몸과 영혼이 분리된 상태를 인정하지 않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몸과 영혼의 분리는 그리스적 영혼 불멸설로 보기 때문에 이를 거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이론은 죽은 뒤 그리스도의 재림 때까지는 물리적으로 매우 긴 시간이지만 죽은 자의 입장에서는 하룻밤 잠을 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부활의 때까지 시간이 금방 갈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교리는 성경에서 죽은 자를 잔다고 표현하는 구절들을 근거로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가리켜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씀하신 것이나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에서 누가가 스데반의 죽음을 자는 것으로 묘사한 것이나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십사 절에서 바울이 죽은 자들을 자는 자들로 표현한 구절들이 그 예입니다. 또 구약 성경 중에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시편 육 절 오 절과 같은 구절들도 근거로 제시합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영원 수면설과 상충하는 구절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론은 정통교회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세 번째는 낙원설인데, 이 교리는 죽은 뒤 영혼이 육체와 분리된 뒤에 낙원에 간다는 설명입니다. 저는 이것이 가장 성경의 가르침에 부합하는 교리가 아닌가 하고 생각합니다. 낙원설은 예수님께서 회심한 강도를 향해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말씀이죠. 이렇게 하신 말씀에 의해 지지를 받습니다. 여기서 낙원이라는 말보다 더 주목할 부분은 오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날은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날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죽은 뒤 성도들의 영혼이 의식이 있는 인격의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을 강하게 암시합니다. 그렇다면 낙원은 어디일까요? 아마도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부터 사 절에 바울이 보았다고 하는 삼층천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삼층천에 올라갔던 경험에 대해서 말하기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라고 말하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낙원이 바울이 말하는 삼층천이라면 성도가 죽은 뒤에 육체와 분리된 영혼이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에 올라가 그곳에서 그리스도와 교제하며 부활의 때까지 기다리게 된다는 말이 됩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는 바울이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에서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라는 말씀이 있고요. 또 빌립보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육신으로 이 땅에 사는 것보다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고 한 구절이 그 근거입니다. 또 예수님은 아버지께 거할 곳이 많다고 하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이러한 말씀은 죽은 뒤 성도의 영혼이 육신과 분리되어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스도가 계시는 곳, 즉 하늘로 올라가게 될 것을 강하게 암시합니다. 그러나 육체와 영혼의 분리는 비정상적 상태입니다. 정상적 상태는 부활의 몸을 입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낙원이 아무리 좋은 곳이라도 부활의 몸을 입고 천국에 들어가기를 소망할 수밖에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낙원설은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개념과도 조화를 이룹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육 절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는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에서 믿음의 용사들을 위해서 하늘에 있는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는 말씀, 그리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라는 말씀, 이러한 말씀 등은 하늘에 예루살렘 성이 있다고 가르치는데요. 어쩌면 죽은 성도의 영혼이 천상에 이르러서 참된 교회를 이룬 것이 천상의 예루살렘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상의 세 가지 교리 외에도 몇 가지 이론이 더 있습니다만 굳이 더 살펴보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건강한 성도는 왜 하나님께서 종말의 소망에 대해서는 많은 약속을 주셨지만 중간 상태에 대해서는 많은 계시를 주지 않으셨는지에 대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중간 상태보다는 역사의 끝에 있을 궁극적 소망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지는 것을 원하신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참된 신앙은 이 땅에 임하게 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위의 것, 곧 하늘을 바라보라고 여러 차례 권면하는데요. 이것은 어서 빨리 죽어서 하늘에 올라가야지 라는 내세 신앙을 촉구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도가 죽은 뒤 영혼이 하늘에 올라간다는 내세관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지만 동시에 성도는 구원받은 순간에 이미 하늘에 올라갔다는 관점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이미 하늘에 앉히시니 라는 말을 합니다. 즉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아직 죽지 않았어도 이미 하늘에 속한 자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교회나 가정, 직장 어느 곳에 있든지 이미 하늘에 속한 자임을 기억하며 하늘에 속한 자답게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바른 소망입니다.